예레미야 32장 36절부터 44절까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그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내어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앞에서 우리는 예레미야의 슬픔의 기도를 읽었습니다. 슬프도소이다 여호와여. 자기 고향 땅에 밭을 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그래서 밭을 사고 증서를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간직하고 항아리에 담아서 보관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슬픈 거지요. 과연 그 땅을 다시 되찾을 수는 있을까? 그렇게 사고 팔고 증서를 만드는 그 시간에도 이미 바벨론은 그 땅을 점령해버리고 말았었으니까요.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었으니까 그 땅은 이미 바벨론 군사들의 발에 짓밟힌 상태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슬프도소이다. 하나님 앞에 슬픈 기도를 올려드리니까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응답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6절부터 44절까지 한마디로 말해서 회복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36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36절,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뭐라고요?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37절 이하에는 소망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보라, 이 보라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에서 이 용어, 뭐 헬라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다음에 벌어질 사건을 그림처럼 탁 보여주면서 표현하는, 주의를 환기시키는 그 감탄어가 보라이죠. 보라 그러면 눈 감았던 사람은 눈 뜨고 보게 되죠. 예, 졸던 사람도 깨어 일어나서 보게 되는 겁니다. 어떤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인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지금 설명하고 계시는 겁니다. 37절 여러분 읽어보실까요? 첫 번째 사건이 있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첫 번째 약속이 있습니다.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하는 것이요. 쫓아버렸던 사람들, 흩어버렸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리고 모아서 고향 땅에서 다시 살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불러 모아주시겠다는 겁니다. 아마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죠. 언젠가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들어보면 올 가능성 별로 없고 가서 결혼하고 애 낳고 잘 살아 돌아올 생각하지 말고 당분간은. 그러니까 아마 서글픈 마음으로 바벨론 땅으로 갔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 그 바벨론의 대적자 편에 있던 정치적인 그쪽의 사람들은 아마 미리 애굽으로, 이집트로 미리 망명을 떠나 버렸을 것입니다. 어찌됐든 북쪽 바벨론 땅으로 끌려갔던 남쪽 이집트 땅으로 자기 발로 망명의 생활을 시작했던 간에 예루살렘 성, 이스라엘 땅 성지에는 당신의 백성들이 살지 못하는 쑥밭이 돼버리고 온 사방으로 흩어져 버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약속이 뭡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 불러 모을 거다. 남쪽의 애굽에 망명 갔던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북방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 다 불러 모아서 한 얼굴을 만나 뵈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KBS에서 남북 그 이산가족 상봉에 대한 프로그램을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대한민국에서만 울지 않았던 것 같아요. 미국에 간 사람들 다 TV 켜놓고 내가 내 가족 만나는 게 아닌데에도 불구하고 온 민족이 큰 기쁨과 감격을 누렸던 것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복의 역사를 주시겠다는 거죠. 자, 38절에 보면 두 번째 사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회복해 하시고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이고요. 38절 또 읽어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뭡니까? 관계 회복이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까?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까? 왜 그렇게 고통의 세월을 겪어야만 했습니까? 내 땅인데도 내 땅에 못 살고 다른 땅을 돌아다니며 유리방황해야 했습니까? 언젠가 블라디보스톡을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일제 압박기를 피해서 그쪽 땅에 가서 바다를 일구고 살았던 우리 선조들에 대한 이야기, 아픔들을, 그 현장들을 돌아보면서 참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독립군들의 독립 그 꿈을 꾸면서 훈련하던 훈련장도 보았습니다. 고향 땅 돌아가서 다시 회복하리라. 얼마나 큰 꿈이었겠습니까? 돌아오고 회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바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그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가 되고 내가 그분의 아들과 딸이 되고, 이 관계 회복만큼 큰 축복은 없지요. 고향 땅 돌아와도 여전히 불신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심판의 아래에 있는 백성들이라면 소망이 없는 거지요. 사실은 돌아오게 하는 것, 회복하는 것은 축복, 회복의 첫 발자국밖에는 안 되는 첫 걸음이지요. 우리는 흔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잃어버렸던 돈만 회복하면 진정한 회복이라고 착각합니다. 헤어졌던 사람들을 만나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런 건 아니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서 같이 사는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온전히 한 덩어리가 된 한 가족, 한 민족, 한 나라가 된다는 것은 더 많은 희생과 노력이 필요한 법이죠. 궁극적인 축복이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내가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참된 회복은 뭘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기 전까지는 돈을 아무리 다시 회복하고 또 명예 회복하고 뭐 삶을 회복한다고 해도 그것은 찰나적인 이 세상에서의 축복으로 끝나버리고 말 것입니다. 언젠가는 다 잃어버릴 것이죠. 다 놓고 갈 것이니까요. 우리의 회복의 기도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이 진정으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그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는 회복의 기도, 가장 큰 기도, 가장 중요한 기도가 오늘 이 시대에, 이 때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잘 못 살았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답게 딸답게 변화되게 해 주십시오. 관계가 회복되게 해 주십시오. 나의 기도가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했던 첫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관계 회복을 위해서 가장 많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관계만 회복된다면 그 다음에 뭐 돈이 좀 모자라도 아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필요하면 주시겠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가 병들었다 하더라도 필요하면 건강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요. 내가 이 땅에 더 필요하다면 목숨 연장시켜 주실 거고요. 그러나 건강하고 돈 많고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크리스찬들이라면 그건 사실은 건강하게 복이 아니라 저주일 겁니다. 관계 회복을 위해서 먼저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자, 39절에 봅니다. 세 번째 단계이죠. 39절, 40절 같이 읽어봅니다. 41절까지 읽겠습니다. 39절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아멘. 놀라운 말씀이 39절에 보면 관계가 회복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지요. 우리는 조석변기하지 않아요. 아침에 기도해야 할 때에는 주님 사랑하는 것 같다가도 기도회 끝나고 출근하다가 조금이라도 어려운 일 당하면 금방 원망과 불평이 나오는 거니까요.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믿음 별 볼 것 없습니다. 네. 탐욕 하나에 그냥 홀딱 넘어가는 게 우리니까요. 아나니아, 삽비라 딴 사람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모습이죠.
그래서 믿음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죠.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믿음도 선물이에요. 구원 다 선물이고요. 오늘 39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줍니다. 한 길을 줍니다. 그래서 자기들과 자기 후손들의 복을 위하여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도와주시겠다는 거죠. 신앙생활 철저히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제게 믿음을 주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믿음을 주십시오. 단 마음, 요랬다 저랬다 하는 간사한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 한결같은 마음, 올곧은 마음, 그리고 한 길 똑바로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똑바로 올곧게 걸어가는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 나도 복받지만 나의 후손도 복받기 위하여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도와주십시오. 이 기도가 오늘 이 아침 우리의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라 하는 영원한 언약. 여기 중요한 40절에서 중요한 단어는 영원한 언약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결심과 결단이 아니고 우리의 합리적 사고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철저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약속에 있으니까요. 언약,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저는 이 41절을 읽으면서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41절 말씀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앞에는 37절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 표현입니다. 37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37절에 보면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여기 하나님의 감정이 드러나시잖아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지만 사랑하는 다른 한편에서는 그들이 엉망으로 살았던 그들의 삶을 보시면서 화가 나셨어요. 분노하셨어요. 패역한 그들의 삶에 대하여 분노하시고 노여워하시고 분함으로 그들을 쫓아버리신 거예요. 그들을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37절에 소개되어 있어요. 그런데 41절에는요 정반대 180도 달라졌어요. 내가 기쁨으로 했습니다. 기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데 어떻게 주셔요? 할 수 없어서 주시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식이니까 뭐 할 수 없이 그냥 회복해 주시는 게 아니에요. 기쁨으로요. 기쁨으로. 앞에 있는 분노, 노여움, 그 큰 분함 이거하고는 전혀 반대예요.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아주 똑똑하게 어떻게 해요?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요.
하나님이 1초만 나를 생각해 주셔도 내 인생이 얼마나 복될까요? 하나님 그냥 한 번만 내 문제에 눈빛을 비추어 주셔도 그 문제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이 최선을 다하신다면 그 최선이란 얼마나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예? 감격하지 않을 수 없어요. 저는 그래서 37절과 41절을 반드시 대조해서 읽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제멋대로 살 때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행위와 악행에 대하여 분노하시고 노여워하시고 분해서 그들에게 몽둥이를 드셨지만 이제 한 60, 70년, 70년 지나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그 화가 뭐 그렇게 그냥 길게 지속되는 건 아니겠지만 화를 다 스스로 풀어버리시고 이제는 진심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들을 회복시켜서 복 주시겠다고 하는 언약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데 아주 좋은 모델이 있죠. 바로 우리 아빠의 마음, 엄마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자식에게 잘못했다 그래서 혼내면 한 일주일 화가 나 있나요? 전혀 그렇지 않죠. 예? 화가 나가지고 한마디 그냥 외마디 쳐놓고도 그 외마디 화를 낸 분노의 말 한마디 끝나는 순간 아이고 내가 너무 소리가 컸다 그리고 후회하지 않아요. 이 마음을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세상의 모든 아빠들에게 주신 그 마음, 모든 엄마들에게 주시는 이 마음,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자식이 잘못한 것에 의해서 분노하시고 화를 내면서도 그 순간 또 후회하며 그놈을 향해 애정과 사랑을 가지시는 부모의 마음, 이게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70년 동안 그 분노를 품고 계셨겠어요? 전혀 아닐 겁니다. 아마 이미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그들이 고난, 고통을 겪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마 가슴에 못을 박으시면서 아파하시면서 70년 동안 그들과 함께 고통을 겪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은 고난의 현장에 우리와 함께 고통에 참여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매를 드시거나 넌 마 잘못한 거니까 고생 직사하게 한번 해봐야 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매를 때려놓으시고는 현장에서 같이 아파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잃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44절 말씀 읽고 오늘 말씀을 42절 말씀 한번 다시 설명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대조되고 있지요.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신 것만큼 큰 복을 내리실 겁니다. 그러니까 재앙이 고통스럽고 어렵고 힘들었다면 그것보다 훨씬 더 뛰어나게 하나님은 복을 주실 것이라는 거지요. 깊은 고통의 골짜기가 깊을수록 산은 높은 법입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과 어려움들이 너무너무 힘들다 하더라도요, 두고 보십시오. 그 고통보다 훨씬 더 수십 배 더 큰 축복과 은혜 그리고 감격을 누릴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용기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44절 마지막으로 읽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44절 읽습니다. 시작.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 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그 이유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마지막 약속의 근거죠. 왜 다 넘어간 망한 조국의 땅을 매매를 하는가? 그냥 망하는 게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 그 언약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실 겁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고난의 현장이 아무리 쓰리고 아파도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에, 그리고 우리와 맺어주신 그 영원한 언약이 있기에 우리가 끝까지 잘 버틸 뿐만 아니라 고난 속에서 오히려 주님을 더 사랑함을 배우고 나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보며 성숙해가는 저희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욥의 고백처럼 나를 연단하신 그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여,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련의 광야를 통과하고 난 후에 우리의 믿음이 정금처럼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굳게 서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고난과 이 역경, 고통 심할지라도 그 고통만큼이나 하나님께서 이후에 더 놀랍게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